자, 외포 회 맛집들이 몰려있는 횟집에 왔다. 오늘은 국자 횟집이다. 국자 횟집에 와서 전어와 광어, 참돔 먹는다. 맛있겠다. 일단 먹어보자. 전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전어, 가을에 전어가 딱이다. 찍어서 먹는다. 앙 하고 먹는다. 앙! 허득허득한다. 전어가 꽃이다.
어, 음료수 한 잔.
이때 이런 말 해줘야 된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맛이다. 어! 코 막혀! 음, 좋다. 이제
뭘 먹어야 됩니까? 전 전에 먹습니다.
어, 먹고 싶은 거를 먼저
광어도 먹어보자. 광어도 쌈을 안 싸고 탁 찍어서 먹는다. 앙 하고 먹으면 한 맛 더 있다. 앙. 와, 광어도 맛나다.
만나다.
음, 손님이 없을 때 이런 멘트를 마음껏 날릴 수 있다. <laughs> 나중에 예약 손님 오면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쳐다본다. 이상하다고 쳐다본다. 쳐다봐도 멘트는 끝까지 한다. 자, 홍합도, 홍합탕도 나온다. 이 외포에 오면 홍합탕이 주로 잘 나온다.
바늘 소리 난다.
여기는 국자 횟집이다.
아니, 미안합니다.
국자.
이거를 그 용도로 써가지고.
국자. 이 집에 강아지 이름도 국자 아닙니까?
진돌입니다.
진돌입니까?
<laughs> 벤토가 틀리붙다.
아, 예. 아, 털러붙다. 요 개 한 마리 있는데 그 개가 국자인 줄 알았더니 진돌이다.
국전 줄 알았다.
수컷이다, 수컷. 아. 물회는 오늘 코스 요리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다. 따로 추가로 시킨 물회다. 또 이 영상 보고 왜 물회 안 나오노 이러면 안 된다. 원래 코스 요리는 여기다. 여기 나중에 이거 먹고 나면 매운탕 나올 거고 튀김도 나오고, 그치요? 응?
그렇겠지요?
음, 그러겠지요?
기다려보자.
기다려 보자.
예.
보자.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전어는 어디다 찍어 먹느냐 하면은 초장에 찍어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쌈장에 찍어 먹는 거다.
음,
앙 하고 먹는다. 상추 안 싸고 먹는다. 앙.
음,
배웠다.
꽃이다. 달다.
오늘 한번 배웠다.
나
먹는다.
앙 하고 먹으면 한 맛 더 있다. 많이 요즘에 따라한다. 여행박사 콘텐츠인데 따라한다. 앙!
방금도 따라했다.
따라했다.
<laughs>
이것은 개 짖는 소리가 아니다. 앙은 맛있다는 뜻이다. 앙! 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맛이다. 어? 코 막혀. 낙지처럼 천천히 계속 나온다. 이거는 산낙지다.
음, 싱싱하다.
맞다. 어디 한번 먹어보자. 앙 하고 먹어보자. 앙! 아, 산낙지에 있어서 멸치 무침이 왔다. 코스로 하니까 계속 나온다. 앙 먹어보자. 멸치 튀김하고 고구마 튀김, 돈가스 튀김, 튀김이 나왔다.
생선가스다.
계속 나온다. 야, 코스 요리다. 회정식 요리다. 계속 나오네.
멸치.
어, 멸치, 외포하면 멸치다. 방이 뽀글뽀글 끓고 있다. 자, 사진 찍을 게 아니다.
보글보글 끓고 있다.
빨리 먹자. 언제나 포준말을 준수하는 거제도 여행 박사다. 포준말을 지켜야 된다. 빨리 먹자.
호준말, 호준말 아니다.
빨리 먹자.
표준말이다.
그래서 포준말이다.
맛있겠다.
<laughs>
빨리 먹자.
어, 빨리 묵자.
앙 먹자.